음력으로는 7월 4일 맞나요?
네, 맞아요.
네네네. 어떤 게 궁금하시죠?
아, 제가 내년에 시험을 보는데 올해는 낙방을 했어요.
네.
근데
네.
내년에 운이 그래도 그나마 제가 노력한 만큼은 좀 그게 반영이 잘 돼서 시험을 잘 볼 수 있을지.
음, 아, 자, 우선은 본인의 내년하고 내후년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홉 수라고 하는 게 끝에 나이가 9로 끝나서 아홉 수가 아니거든요.
아,
예, 본인한테 아홉 수에 해당하는 해가 내년하고 내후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우리가 이제 모든 사람이 9로 끝나서 아홉 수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 틀려요.
아,
근데 이제 본인 같은 경우는 항상 아홉 수가 뒤에 나이가 1하고 2로 끝나는 때가 아홉 수예요.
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내년하고 내후년이죠. 게다가 또 더 힘든 게 우리 공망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공망. 공망이 뭐냐면은 운이 비어 있는 걸 공망이라고 하거든요.
네,
빌공짜 해가지고.
네.
어, 그 본인의 공망이 자축 공망이거든요. 어.
그 어떤,
근데 내년이 경자년이고 내후년이 신축년이에요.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내년, 내후년이 자축 공망이에요. 그러니까 아홉 수하고 이렇게 공망이 딱 겹쳐버리잖아요.
운이 없는, 네.
두 배로 힘들죠.
아,
예.
<laughs> 아, 그러면, 그치만 그 노력한 만큼은 기대를 해도 되는 부분인 거죠.
그렇죠.
뭔가 이게 막혀 있어서 좀 노력 대비 안 나온다던가 그런 건,
그런 시기인 거예요. 내년하고 내후년이. 그러니까는 내가 시험을 봐도 이제 내가 내 실력의 점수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뭔가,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주를 보는 이유가 내가 언제 안 좋은지를 미리 알면은 뭔가 준비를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내년하고 내후년이 아홉 수에다가 공망까지 겹쳤다 하면은 시험을, 시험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남들보다 10배, 100배
네, 네, 아,
피나는 노력으로 준비를 해야지 그나마,
네, 네, 아,
예, 그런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음.
<laughs> 어, 올해는 괜찮았었던 건가요, 혹시?
예. 오히려 작년, 뭐, 내년하고 내후년보다는 올해가 그래도 괜찮은 해죠.
아, 그랬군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그냥 열심히 하는 거 말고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열심히 하는 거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남들보다 10배, 100배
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내년, 내후년은 모든 일이 안 풀리는 아홉 수에다가 운까지 비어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우리가 사주 팔자에는 천운하고 지운 그리고 또 인운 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네, 네,
천운은 뭐냐면 하늘에서 주어진 운이고 지운은 땅에서 주어진 운이에요. 그러면 천운하고 지운은 이미 하늘과 땅에서 나한테 운을 정해줬지만 이 나머지 인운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 인운이라는 거는 사람의 노력으로 운을 열어간다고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본인은 내년, 내후년에는 천운과 지운은 꽝이지만
네,
이 인운으로 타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응. 그 노력이 남들보다 10배, 100배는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